우리 딸 은지는 항상 말이 없었어. 착하고 조용하고 공부도 곧잘 했지만 속마음을 잘 꺼내지 않는 아이였지. 나는 그게 좀 서운했어. 엄마랑 딸인데 왜 그렇게 비밀이 많아? 하면
그냥 나중에 말할게.
라고만 하던 아이. 그런 딸이 스무 살 생일을 앞두고 세상을 떠났어. 급성 심장질환. 갑작스럽게 쓰러졌고 나는 아무 말도 못 해준 채 아이를 떠나보냈지. 시간이 흘러도 나는 은지의 흔적을 지울 수가 없었어. 그 애가 쓰던 방도 그대로, 서랍도 그대로, 책상 위 낙서 하나도 그대로. 그러다 어느 날 딸의 다이어리 밑에서 작은 편지 한 통을 발견했어. 하늘색 봉투, 내 이름이 적혀 있었지.
엄마에게.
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을 때 안에는 편지 한 장이 고이 접혀 있었어.
엄마. 이 편지를 엄마가 볼 땐 난 아마 옆에 없겠지. 미안해. 너무 많이 미안해. 사실 난 중학교 때부터 내 심장이 약하단 걸 알고 있었어. 의사 선생님이 말하길 오래 살진 못할 수도 있대. 근데 나는 엄마가 걱정할까봐 말 못했어. 나 아픈 거보다 엄마 우는 게 더 무서웠거든. 대신 매일매일 감사했어. 밥 차려주는 엄마, 학교 끝나면 기다리는 엄마, 피곤해도 내 얘기 들어주는 엄마. 그래서 나도 나중에 꼭 엄마 같은 사람이 되고 싶었어. 엄마, 내가 없어도 울지 마. 나 진짜 행복했어. 그리고 언젠가 다시 만나면 그땐 꼭 말할게. 엄마 사랑해. 그 말 한 번도 못해서 미안해. 은지가 마이너스.
나는 편지를 붙잡고 소리 없이 울었어. 아이의 말 없는 사랑이 그제야 가슴 깊숙이 파고들더라. 지금도 가끔 은지의 방에 들어가 앉아 그 편지를 읽어. 그러면 잠시나마 그 아이가 내 옆에 있는 것 같거든. 오늘 이야기 어떠셨어요? 자식이 말을 안 한다고 섭섭하셨던 적 있으셨나요? 혹시 그 마음 속엔 말 못한 사랑이 숨어 있었던 걸지도 몰라요. 오늘도 소중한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.